안녕하세요. 돌아온돈칸 박종규입니다. 오늘은 어, 일본은 왜 서구 열강들에게 의해서 희생양이 되지 않았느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흔히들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일본은 일찍 개화를 잘해가지고 어, 일본은 근대화에 성공을 했다. 그래서 어, 이 아시아에서 서유럽을 제외한 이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근대화에 성공한 나라다. 대단한 민족이다. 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참 그게 진짜 신기해요. 어, 제가 어릴 때 항상 그런 질문을 많이 가졌습니다. 어떻게 유독실이 일본만 개화에 성공을 했을까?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정말 일본 민족이 대단해서 그런가? 라는 생각도 가졌고, 어, 근데 다른 나라들, 뭐 중동을 비롯한 뭐 아프리카, 뭐 남미, 아시아, 모든 그 어떤 나라도 다 희생양이 되었는데 유독 일본만 어, 오히려 근대화에 성공을 하고 어, 아시아의 절대 강자로 등장하고 심지어는 미국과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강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음, 우리는 항상 우리 조상들이 우리 조선이 망한 이유가 개화를 안 해서 그렇다, 쇄국 정책을 펴서 그렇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진짜 쇄국 정책 때문에 우리나라가 망했을까요? 독일 같은 경우에, 자, 독일이 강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그 당시 때 영국이 산업화에 성공을 하면서 어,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어, 공업품을 유럽 전역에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농산물을 수입을 하고. 근데 그 독일은 이런 구조를 딱 보니까 계속 손해가 난다는 거죠. 값싼 농산물을 팔고 비싼 공산품을 수입을 하니까. 그래서 독일이 그 당시 때 비스마르크, 어, 뭐, 비, 비, 비스마르크였죠. 그 당시 때 대통령이. 어, 그 비스마르크가 대단한 결심을 하게 됐죠. 무슨 결심을 했느냐. 우리도 영국과 같은 공업국가가 되자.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 보호무역주의를 해야 된다. 쉽게 말해 그 보호무역주의, 말이 보호무역주의지 그게 쇄국정책입니다. 쇄국정책. 네? 쇄국정책 한다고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 쇄국 정책을 해서, 어, 그 보호무역주의죠. 해서 그럼 어떻게 했느냐? 갈 기술을 갈고 닦았습니다. 독일이. 영국은 그 당시 때, 어, 규격화되지 않았어요. 나사라든가 뭘 하나 하더라도 다 공장마다 제각각 나왔습니다. 근데 독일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제일 먼저 한 게 규격화를 다 시켰어요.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무조건 나사를 하나 만들더라도 규격화 시켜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독일은, 어, 기술을 갖다가 엄청 발전을 시켰어요. 그리고 국가 주도로 기술을 성장시켰습니다. 기술이 누 아는 사람이 있으면 서로서로 가르쳐주고, 그게 사회주의잖아요. 그렇죠? 사회주의. 사회주의 체제죠, 그 당시 때. 그 사회주의 체제에서, 어, 쇄국 정책을 펴면서, 어, 규격화를 시키고 서로 기술을 갖다가 공유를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독일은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조선 쇄국 정책에서 망했다. 이거는요, 완전 개소리입니다. 진짜. 진짜 개소리예요. 근데 일본은 성공을 했고 왜 조선은 망했느냐? 그건 서구 열강들이 일본을 키워줬기 때문입니다. 왜 키워줬냐고요? 어, 개로 만들기 위해서 키워준 거죠. 유럽에서 성공한 민족이 있었죠. 그게 어느 민족인지 아십니까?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이 유대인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 뭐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이런 소문이 들 정도로 지금 막강한, 어, 세력이 되어 있죠. 유대인. 그리고 이스라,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자, 근데 이 유대인이 탄생하게, 유대인이 막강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도 마찬가지, 어, 유대인도 개였습니다. 개. 그럼 누구의 개냐? 영국의 개였습니다. 영국의 개. 정확하게 말하면 영국 귀족들의 개가 누구냐? 바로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그러면 이 아시아에서 개는 누구냐? 바로 일본이죠. 그래서 일본을 키워준 겁니다. 자기들 개로 만들기 위해서. 근데 간땡이 분 일본이, 어? 나중에는 중국을 차지하게 됐죠. 사실은 영국, 미국이, 영미가 중국을 먹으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 러시아 세력이 자꾸 남하를 하니까 이 세력을 견제를 해야 되는데, 어, 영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른 식민지를, 어, 지배하는데, 어, 지배한다고 많은 인력들이 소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인력이, 어, 동아시아를 먹을 만큼의, 동북아시아를 먹을 만큼의 인력이 부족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거리가 너무 멀어요. 거리가. 그 당시 때만 해도 지금처럼 배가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천팔백오십 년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전기선이 이제 어, 발, 어, 발명되고 뭐 전기선 갖고 오는데 어, 빨리 올 수도 없고 상당히 힘들죠. 그래서 자기들의 어, 개가 될 나라를 살펴봤던 거죠. 러시아 세력을 막아주고. 그게 누구냐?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일본은 지리적인 특징이 또 유리하죠. 왜? 섬나라잖아요. 배가 와서 들락날락거리기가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강제적으로 일본을 개화를 시켰어요. 일본은 자발적으로 개화한 나라가 아닙니다. 미국이 강제적으로 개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친미 정권을 세워버렸습니다. 에도 막부, 막부 그 정권을 다 무너뜨리고 친미 정권을 세운 거예요. 쉽게 말해가 미국이 일본을 강제적으로 개화시키고 어, 군사 기술까지 가르쳐주고 그리고 러시아 전쟁까지도 뒤에서 부추겼습니다. 영국과 미국이 야, 야, 너 한번 붙어. 어? 우리 도와줄게. 다 묵시적으로 이렇게 된 겁니다. 뭐 그런 얘기도 그 공, 공식적으로 뭐, 그 뭐죠? 미국하고 미일동맹이죠. 미일동맹. 미일동맹을 맺어가지고, 어? 일본은 조선을 먹고 미국은 필리핀을 먹는다. 근데 말이 그렇지. 예? 쉽게 말해가, 야, 너가 우리가 키워줄 테니까, 너가 우리, 우리가 너를 키워줄 테니까, 내 일, 그 조선을 잡아먹어. 잡아먹고 러시아를 확실하게 조져. 어? 더 이상 남하 못하게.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솔직한 말로 그 당시 때 미국, 일본 먹으려면 그 뭐 족밥이죠. 뭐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 그렇지만 어, 적으로 만들기보다는 어, 동지로 만들어서, 어, 동지가 아니죠. 개로 만드는 거죠. 개. 자기들 개. 근데 이 개가 주인을 물어요. 그게 뭔지 압니까? 중국을 먹어버린 거죠. 청나라를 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한 게 뭐냐? 바로 일본을 고립시킵니다. 에너지 고립. 일본이 솔직히 미국하고 싸울 생각을 했겠습니까? 싸울 이유가 없죠. 허, 이제 중국도 먹어버렸겠다. 동남아까지 먹고 난리 났습니다. 일본은 이제 뭐 진짜. 근데 미국이 볼 때, 영국 미국이 볼 때 이 개로 사용된 이 일본이 지금 주인을 무는 형국이 됐거든요.
자기들이 이제 여력이 좀 생기면 어, 중국하고 그 동남아까지 그 일대를 싹 다 먹어버릴 건데, 아니 이게 자기를 물어, 그 물어버린 겁니다. 이 개가 주인을 물어버린 거죠. 그래서 미국이 화가 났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전쟁 안 합니다. 이 영미 이 그 세력을 쥐고 있는 그 귀족들 있죠. 영미 귀족들은 아, 보통 얘기들 아니에요. 영국을 갖다가 천년 이상 그것도 소수의 어떤 그 민족이 다수를 지배한 그런 귀족들이에요. 음, 그래서 얘들은 항상 그걸 중요시여깁니다. 대의명분. 그 바로 전쟁 안 일으킵니다, 얘들은. 그래서 한 게 뭐냐? 일본에게 에너지를 다 차단시켰죠. 그러니까 쇠빠진 공장 만들어 놓고, 예? 배 만들어 놓고 다 돼갖고 이제, 어, 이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에너지가 딱 끊기니까 어떻게 됐어요? 일본이 참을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그래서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일본이. 그리고 하, 이제, 이제 내 밥이 됐구나, 내 작전에 말렸구나 라고 미국이 일본을 작살내버리는 거죠. 거기다가 원자폭탄까지 투하해가면서. 그래서 일본이 개화에 성공을 하고 어, 근대화를 이룩한 근본적인 이유는 영미가 일본을 밀어준 겁니다. 러시아의 남하 세력을 막고 어, 중국 대륙을 차지하기 위해서 미국이 일본을 키워준 것이죠. 그리고 어, 러시아 세력을 막으라고, 조선을 먹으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영미가. 그리고 어떻게 보면요, 우리 조선은 영미 세력에 의해서 그냥 일본에 먹혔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의 원수는 일본도 되지만 그 영미 세력도 우리의 원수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정도의 어, 식견을 가져야 제가 볼 때는 제대로 된 우리나라 역사를 어, 바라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제 대원군이 쇄국정책을 해서 우리나라가 조선이 망했다. 이건요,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이고, 일본이 개화를 잘했고 근대화를 잘 일으켜서 성공한 게 절대 아닙니다.
영미 세력이 많이 먹으려면 일본 쉽게 먹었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개화를 시켜주지 않았어요. 다 자기들이 식민지 국가를 만들지 미쳤다고 그 나라를 갖다 개화를 시켜줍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근데 어, 대단한 착각들을 하는 거죠. 그거 다 알고 보면 친일 교육 때문에, 친일 교육 때문에. 역사 왜곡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아, 일본이 성공한 거는 어, 영미가 밀어줬고 우리 조선은 바로 그것 때문에 망했구나. 따라서 영미 세력은 우리의 어, 한때 우리의 원수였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